다양한 구질로 굉장히 선수를 잘 요리했던. 오, 이거 못 치겠는데 이거. 올해
올해 육십이 되셨습니다.
잡는 걸로 다 되면 뭐 아무나 다 하겠지.
아. 썩코치. 안녕하십니까 선수 여러분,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바로 대구 달성군에 있는 샘프리그 야구장입니다. 아, 날씨 정말 좋고요, 기가 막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야외에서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돌아왔습니다. 이 선글라스를 선물해주신 우리 최주환 선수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주환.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프로야구 레전드, 정말 legend of legend죠. 저희 영상에 나오신 분들 중에 가장 연장자이시고, 와, 기록을 봤는데 아, 정말 대단한 분이시더라고요. 야, 팔십사 년도에 일 점 오팔의 평균 자책점 왕, 그 다음에 팔십육 년도 일 점 구공으로 평균 자책점 기록하며 십삼 승. 아, 이거는 기가 막힌 기록인데, 팔십팔 년도 개막전에서 무탈 삼진, 삼진 없이 아흔아홉 개의 공을 던져서 노히트 노런을 세 번째로 기록하신 분입니다. 와, 그러니까 삼진 없이 노히트 노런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데, 그래서 곧 이분을 모시고 본격적으로 이분의 공과 그 다음에 또 저와 또 투타 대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여러분, 제가 바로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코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분명히 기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어, 팔십삼 년도부터 구십오 년도까지 두산 베어스에서 투수로 활동했던 장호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여기 아드님이시죠? 우리 장영빈 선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장호연 짱콜라 아들 장영빈입니다.
<laughs> 아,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두 분 저희 채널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때마침 투수시고 또 포수를 또, 아, 포수를, 아, 원래 포수 출신은 아니시고 아버님과 아들분께서 또 투수와 또 포수로서 또 호흡을 맞추는 게 어우, 굉장히 저도 좀 흥미진진한데요.
사회인야구에서는 아니죠. 예, 예.
두 분이서 몸 풀고 캐치볼부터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요즘 야구를 한, 한 달 못한 것 같은데.
아,
거의 못하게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지. 요, 요번엔 특히 이제 그렇지. 요번에
오케이. 그 당시에 선수 시절 때 구종이 몇 가지 정도 되셨나요?
백이십 대, 백삼십 대, 직구 백삼십 대, 빨라에 백삼십 대 아니었겠나 모르겠네.
아, 그리고 뭐 구지, 구종은 뭐 몇 가지 정도 그때 그 당시에.
이건 이제 많이 던진 건 슬라이더고, 손가락 많이 잡고 뭐 이래 던졌다고 챔피언이라고 그런 말도 없었지만, 근데 이제 뭐 공을 많이 가지고 <laughs> 장난 좀 많이 한 것 같아.
아, 슬라이더. 아, 없었구나. 대단하십니다.
오.
이게 몇 미터 되는지 모르겠네.
와. 그래도 이 정도면 지금 한 칠십, 네, 칠십 미터 넘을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오. 어, nice ball. Wow. 와, 노스텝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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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정도면 지금 팔십 미터 되는데요, 진짜? 팔십 미터. 와, 팔십 미터 충분히 되는데, 지금 이 정도면? 와. 지금 저보다 훨씬 더 잘 던지시는데, 지금. 와. 와. 오. 대박. 와. 오. 구십 미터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지금? 거의 펜스까지 다 왔으니까. 와. 오. 대박, 대박. 와. Nice ball, nice ball. 와.
그 몸 다 풀리셨으면 그만하셔야 돼요. 너 무리 카메라 때문에 계속 하실까 봐. 그 평소에 하시는 정도.
아, 평소에는 계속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편하게 하시죠.
오. 어, 물이, 어, 조심하세요, 조심.
어.
예. 아, 나이스 볼. 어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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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조심하세요. 어우.
자, 알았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아. Nice ball, nice ball! 아, 진짜 여러분 진짜 대단합니다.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와, 거의 한 구십 미터를 던지셨습니다. 구십 미터. 와. 오. <laughs> 아직도 공을 때리는 힘이 <laughs> 살아 있으신 것 같습니다. 코치님, 와. 와.
어, 미쳤.
와, 공이. 와. 와. 이거 못 치겠는데, 이거. 아, 마운드 바로, 예.
네. 저 아버님 연세가 혹시 올해 어떻게?
올해 육십이 되셨습니다.
아,
네.
와, 진짜 대단하신다. 장호연 선수님께서는, 아, 코치님께서는 현역 시절에 빠른 공보다는 정말 좋은 제구력과 다양한 구질로 굉장히 선수를 잘 요리했던 선수를 기대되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되고 두근두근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진짜 이거는 뭐 제가 어, 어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와. 올 선출 리그에서도 던지시고, 네, 프리리그에서
아, 진짜요? 선출분들도 못 치는 경우 많을 것 같아요.
선출도 못 치는 경우가 있고, <laughs> 어떨 때는 이제 워낙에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못 참으셔가지고 하다가 맞, 맞는 경우도 있고 연습하다 맞는 경우도 있고.
아, 본인이 막 구질을 막, 아,
근데 마음 먹고 던지면은 웬만하면은 웬만해서는 선출도
그렇죠. 어. 아, 그렇죠.
공이 날라오질 않아요. 사인 되면 항상 다 이상하게 나와요.
아, 그래.
않아요. 않아요. 이게 지신 지신
와.
와.
투수분도 모르신데 뭐 던지시지? 와. 어. 와. 와. 어우. 어. 와.
이게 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구질이 구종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도 뭐 무엇을 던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아들님께서는 시합 때도 사인대로 안 던지신다고. <laughs> 그래서 투수분조차도 네, 뭘 던질지 모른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마운드에서 실제로 갑자기 구종을 막 개발하시고, 네. 이게 손가락 감이라든가 이런 전반적인 밸런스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지, 웬만한 야구 선수도 예, 연습 안 했던 구종을 갑자기 시합 때 던진다는 거는 컨트롤 잡아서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방금 직구, 와. 어, 어, 방금은 혹시 어떤 공인 거예요? 그냥
투심인데 반대로 가는 거.
네네. 투심 반대요?
<laughs> 투심인데 반대로 가는 거.
투심 반대?
<laughs> 투심 보통 선수들 투심 가는 반대편.
야, 와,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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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것도, 아, 방금 게 투심 반대 공.
아, 방금
와. 아, 근데 이거를 던지면서 좀 바꾸시는 거예요?
네, 던질 때 이게 이제 잡는 거로 다 되면 뭐 아무나 다 하겠지.
아,
아.
<laughs> 예를 들면 투심 잡고도 일로 보낼 수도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보내볼게.
오, 오,
와.
이제 직구처럼
와. 아, 그네.
와.
살짝 커터 같은 느낌이 난다. 이거.
나갈 때 이쪽으로 나가는 거고, 아까 이쪽으로 나가고 이런, 이런 차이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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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거는,
선수들은 그냥 슬라이드라고 생각하고 쳤을 거고,
아,
아.
또 이제 몸쪽에 휘는 것도 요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하게 이제 던지니까 선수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냥 뭐 약간 싱커 정도 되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와, 이미 졌다. 와, 이게 커브인가?
커브는 이제 커브는 뭐 지금 잘 던지, 잘 던진 사람이 많으니까
와, 낙차가, 와, 와. 지금까지 많은 분들 던지는 거 본 것 중에, 아, 오늘 굉장히 좀 놀라움을, 와, 놀라움을, 와.
우와.
아들님한테 하나도 안 알려주고 그냥 계속 던지네요. <laughs> 하나도 안, 안 알려주시고, 야, 뭐, <laughs> 하나도 안 알려주시고 그냥, 어우, 안 알려주시고 그냥, 어우, 눈빛만 봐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예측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골병 떨어졌다.
와, 와. 아, 백이십 중후반 나오실 것 같은데, 진짜.
누르면.
백십육 나왔습니다. 백십육. 와, 백십육 나왔. 오, 백십칠. 와, 좀 플리시면 백이십은. 와, 와, 백십구. 와.
아니, 이게 무리하면 안 되는데.
구속, 구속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예. 예, 구성 좋아요. 예. 저랑 하실 때 얼마나 세게 던지시? 와, 백십칠. 와, 백이십일. 와.
자꾸 올라간다.
와. 큰일 났네. 와. 와.
아, 선출들한테는 안 되고 <laughs> 일반인들한테는 좀 통하고, 어, 그런 정도고.
아. 아. 어, 아까 아드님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선출분들도 뭐 쉽게 못 건드리는 경우 되게 많다고 하던데 진짜. 네, 여러분 지금 장호연 코치님 던지는 걸 봤는데요. 아, 일단은 구종이 너무 많아요. 구종이 너무 많고 순간적으로 막 갑자기 연구하셔가지고 네, 던지시는데, 근데 그거를 또 스트라이크 존으로 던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저는 아, 신기합니다. 진짜 신기하고, 그리고 야구를 그만두신 지 이렇게 오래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지금 이 감각을 계속 유지한다는 게 정말 선수 시절 때 본, 본인만의 그 자, 그 뭐랄까 자기 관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정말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 감각을 유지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꿈나무들, 좀 유소년 어린 친구들도 많이 보기 때문에 우리 대선배님이시죠. 예, 대선배님께서 또 우리 유소년들에게 뭐 공 던지는 거나 투수, 특히나 투수 쪽에서 조언이 있다면. 네.
그 요즘은 이제 뭐 좋은 지도자들이 많아가지고 예전보다도 많이 이제 성장해 있고 이제 그렇긴 한데, 지금 이렇게 보면 너무 이제 힘으로 이거 빨리 속도 내려고 하고 몸에 너무 이제 성장기에 너무 무리하면 이게 나중에 수명이 좀 짧아질까 봐 걱정이 되고, 나올 속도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좀 무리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하고, 결국 이제 공 던지는 거는 지금까지 내가 야구하는 것도 결국 이제 다리로 하는 거고, 이제 다리 힘이라는 건 결국 땅의 힘이기 때문에 그만큼 땅의 힘을 하체 힘으로 잘 이제 끌어들여서
음. 아, 진짜. 아. 음. 아. 음.
이제 공 놓는 팔에까지 잘 전달하는 과정이 이제 지금 지도자들이 가르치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하니까 어쨌든 몸 관리를 좀 잘해서 앞으로 이제 꿈나무들이 좀 많이 이제 우리 메이저리그 진출도 많이 하고 이제 우리나라가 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발전되고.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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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지금 우리 장호연 대선배님께서 예, 말씀하신 것처럼 차근차근 한 단계씩 올라가셔서 지면의 힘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어릴 때부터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장호연 선배님의 공 던지는 걸 저희가 잘 봤고요. 이제 두 번째, 저와 이제 세타석 한번 대결을 해서 제가 또 한번 체감을 한번 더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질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를 차라리 모르고 들어가면 마음 편한데 지금 구종이 많은 걸 알고 들어가니까 지금 머리가 아프기 시작해요. 왜냐면 이게 왠지 직구를 하나도 안 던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오.